앞에 일, 이 교시 녹화됐고요. 예, 지금 이십일 번 녹화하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 번은 마지막으로 쇼핑몰 상품 수정, 그러니까 상품 가격을 송신하는 거거든요. 이게 A 상품에서 어, 이십이, 이십일 번 쇼핑몰 상품 수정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요. 이 부분에서 어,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는 필터링 값이 좀 많이 있거든요, 대표님. 어, 잘 어, 고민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자는 연동생성일 대신에 상품 수정일이에요. 샵플링 상품 수정일. 연동생성일 대신에 샵플링 상품 수정일. 어, 오늘 하셨죠? 오늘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판매 상태가 판매 중인 걸로, 네, 판매 중인 걸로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전송 판매 상태가 판매 중인 거. 그러니까 이쪽과 이쪽이 다른 이유는 이쪽은 샵플링 판매 상태, 우측은 쇼핑몰 판매 상태. 근데 이거 두 가지는 안 해주셔도 되는데 그냥 에프엠으로 알려드릴게요. 이거 두 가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대표님들께서 하셔야 될 게, 이게 이제 좀 이야기가 좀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대표님들 상품 가져올 때 각 쇼핑몰마다 H 메뉴 일 번에서 도매매 상품 가져오기 하실 때요. 그때 어떻게 가지고 오시나요? 쇼핑몰별 판매가로 가지고 오시나요? 아니면 상품 판매가 그냥 통으로 해서 가지고 오시나요? 쇼핑몰별로 가져오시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면 여기 여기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최종 전송 판매가와 쇼핑몰별 판매가가 다른 상품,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전송된 값이랑 쇼핑몰에 등록된 값이랑 다른 상품은 이 필터링으로 해서 어, 검색이 되는 겁니다. 네, 체크해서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상품이 떴는데 지금 쇼핑몰별 판매가가 이십칠만 오천사백사십 원이죠. 어, 이 상품을 어, 실제로 십일 번가 가서 볼게요. 근데 십일 번가에서 할인전 판매가를 보셔야 되는데 이십구만 팔천삼백구십 원이에요. 제가 이 상품을 처음에 마진율 삼십 퍼센트로 올렸다가 이십 퍼센트로 수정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이 쇼핑몰에는 어, 이십구만 팔천삼백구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샵플링은 이십칠만 오천사백사십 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필터링을 하면 지금처럼 이 가격이 이렇게 이 가격으로 송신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체크를 하고 상품 수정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판매가 부분 체크하고 상품 수정 송신 눌러주시면 어, 쇼핑몰에 등록된 상품 가격이 어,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품 다시 새로 고침을 해보면 원래는 예, 이렇게 가격이 바뀌는 거죠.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떤 거냐면 이 필터링이 제일 중요해요. 샵플링 상품 수정일과 판매 중인 거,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이렇게 두 개, 두 가지. 그래서 이 부분 캡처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거, 그럼 거기서 상품 판매가는 어, 어디 어느 지점에 있는 그림입니까 그게?
대표님께서 상품을 가지고 오실 때 쇼핑몰별 판매가가 아니라 그냥 판매가로 가지고 오시면 어, 여기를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어, 표정이 안 좋으셔서 제가 이, 이 부분만
이걸 수정 전송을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하라는 거죠.
네, 그래서 필터 값을 우선은 잡아드릴게요.
네.
잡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laughs> 오늘, 네,
판매가와 상품 판매가 그 알 수 있으니까 도매
그 다음에 천 개,
아니면 상품 판매가는 뭘 말하는 거지?
그 다음에 쇼핑몰별 판매가,
이게 쇼핑몰 판매가는 쇼핑몰
그 다음에
마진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거를 왜 체크를 못하냐면
이해되셨죠?
네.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이거든요.
나머지는 그냥 거기다 합치면 안 되죠.
파란색으로 한 번 더 잡아드릴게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고물가에다가 마진율에다가 그 쇼핑몰에서 시가가 그거 더하면 상품 판매가
이 두 가지. 이게 상품을 발라내는 겁니다. 예.
그럼 뭐 쇼핑몰 판매가
되셨나요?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어, 상품 가격, 그리고
상품이 높이는
옵션에 대한 품절, 옵션에 대한 가격, 그리고 상품에 대한 품절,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달라 이거지.
근데 대표님들께서 주의하셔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어, 마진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 걱정을 하세요, 대표님들이. 그 부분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에이 사 번 쇼핑몰 상품 수정해 갖고요. 에이 사 번 네, 상품에서 상품 조회 수정. 네, 여기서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어, 에이 사 번에서 가격 검색 부분 보면은 마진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원가 마진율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원가 마진율이 뭐냐면 대표님이 마-, 원가 마진율 이십 퍼센트로 했어요. 내가 도매매 발주를 천만 원 한 거잖아요. 그럼 이백만 원이 수익인 거예요. 원가 마진율 기준으로 하면. 판매, 기-, 판매 마진율을 기준으로 하면은 대표님이 쇼핑몰에서 삼천만 원을 팔았어요. 삼천만 원에 대한 이십 퍼센트는 육백만 원이잖아요. 그게 판매 마진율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여주는 마진율은 원가 마진율입니다. 그러니까 원가 마진율 부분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요.
이게 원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마진율로 세팅을 하면 이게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영은 퍼센트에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제일 낮은 게 일이에요. 일 퍼센트부터 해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나는 이 상품의 마진은 십오 퍼센트 이하면은 팔지 않겠다. 그러면 지금처럼 필터링을 하신 다음에요. 검색 버튼을 누르면 일 년 동안 이렇게 하면, 아, 이게 마진율이 십 퍼센트네. 매입가가 만 삼천팔백사십 원인데 쇼핑몰 판매가가 만 오천사백 원이면 이거 팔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말아야 되겠죠.
네.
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필터링을 해서 이 상품들만 마진율을 수정을 해주시면 되세요. 표정이 안 좋지만 저는 계속 할게요.
근데 우리가 이십, 이십 퍼센트로 규정을 해놨는데도 저게 십 퍼센트로 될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네. 아, 그렇진 않죠. 근데 어떨 때 발생을 하냐면 대표님이 동기화를 안 했을 때.
네.
음, 그래서 오랜만에 동기화를 한다, 혹은 어, 내가 동기화한 게 내 손을 못 믿겠다 라고 하시면 지금처럼 마진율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하도 마진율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데 샵플링에 보면은 마진율을 검색할 수 있는 필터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활용하셔서 보시면 손해가 없습니다. 손해나는 경우는 그 경우예요. 도매매와 샵플링이 동기화가 잘 안 되는 경우. 그거는 누가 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대신 그런 경우는, 어, 정중하게 고객님한테 말씀드려서 가격을 더 받거나 취소 요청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마진율 십 퍼센트는 남는
네. 네.
십 퍼센트 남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못 남아요. 이거 안 남아요. 세금 내고 하면.
음.